자, 이제 다음 문제 10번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자, 마지막 파트네요. 10번입니다. 10번. 10번, 11번, 12번 질문 끝나면 진도 이제 다 따라잡았습니다. 자, 맨 끝에 보니까 뭐래 돼 있니? 자, 어린 소들이 자랍니다. 어디에서? 어린 소들이 자랄 때 나이가 든 소와 함께 자라도록 하는 것은 이때 let은 allow의 개념이에요. 허용을 하는 거죠. 허락해주는 것은 그들을 더욱더 잘 적응하게 만들고 그들에게 기술을 준다. 뭐에 필요한 기술. 그러면 이 글에는 이 어린 소가 이제 어른 소랑 있으면 자, 뭐를 배운다? 무슨 기술을 배운대. 근데 당연히 이 기술은 그럼 어디서 나왔겠니? 생각을 해보세요. 당연히 이 어른한테서 나온 겁니다. 왜? 어른하고 있을 때 요 기술을 배운다 했으니까. 되니? 자, 그러면 이 글에서 어른들이 가지는 특색이 요 자리에 들어간다는 거죠. 아시겠습니까? 자, 우리는 어른의 초점을 둬야 되겠죠. 그러면 자, 아니면 이렇게 해도 되죠. 어른의 초점을 두든지 어른의 초점을 강조를 두든지 아니면 어린이가 가지지 못한 것에 초점을 두든지 가지지 못한 것에 초점을 두든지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domestic 하면 이제 사육되는, 어린 사육되는 소들은 좀처럼 자라지 않습니다. 나이가 든, 자, 여기 보면 아비소라 나오니까 그냥 어른 합시다. 아비소인데 어른 소 주변에서 자라지 않는데 끼리끼리 모이는가 봐. 이게 사육할 때는 요 안에 가둬놓고. 그들은 기회가 없습니다. 뭐 할 기회가 없냐? Play, fight with older. 아, 그러면 어른이 없는데 어른하고 뭐 싸울 기회가 없나? 뭐 여기 보면 기술은 무슨 기술이겠어? 싸우는 기술이 되겠네. 일단은 응? 싸우는 기술. 싸움과 뭔가 관련된 게 나올 것 같아. 자, 더욱더 강한 소와 싸울 기회가 없다. 그리고 그 어른 소, 숫소죠, 이게 아비소니까. 예. 어른 소를 뭐로서 롤 모델로서 관찰할 기회가 없다. 싸우는 기술 볼 기회 없고요. 싸울 기회 없고. 자, 롤 모델. 내가 따라하고 싶은 롤 모델 역할이 어른 소 역할인데 대신에 그들은 무리 짓습니다. 함께 어디에서? feed pen 하면 사육 우리에서 그리고 목초지에서. 어떤 목초지인데요. 그들이 레슬링을 싸우는 거지. 누구와? 단지 장난기 있는 동료들과 자기 나이들의 어린 애들과죠. 자, 왜냐면 they are all so equally matched. 똑같이 matched. 자, 경쟁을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똑같은 조건을 가지고 경쟁을 하기 때문에 아, 누가 더 세다, 더 약하다 이게 아니고 다 어린 놈들끼리 경쟁을 하기 때문에 그들은 자, 능력을 발전시키지 못한다. 어떤 능력? 자, 각각의 다른 장점을 측정할 능력, 마음으로써 보여줌으로써, 공격적인 행위를 보여줌으로써 자, 뭐야? 각자의 힘을 측정할 능력을 개발하지 못한대. 실제로 good shoving 났어요. 밀어치기는, 밀어치기 시합은 어디에서? 우리 안에서 자, 아주 선호하는 뭐야, 방식이 된다. 뭘 하는? Setting a score. 자, setting a score 하면요, 분풀이하는 겁니다. 분풀이하는 거. 지루함에 대응하기 위해서 분풀이하는 선호하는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그 결과 이런 어린 소들은 배웁니다. 모든 dominance dispute 하면요, 이제 지배권 싸움이죠. 지배권 싸움은 해결된다고. 물리적인, 자, 봐봐. 저것끼리 있을 때는 비록인데 물리적인 뭐야, 싸움으로. 그러니까 물리적인 싸움 중에서 야들만 있을 때는 아, 진짜 신체가 서로 때리받고, 에? 몸싸움이 한마디로 몸싸움. 아, 몸싸움으로 우위를 점할 수 있구나. 이걸 배운단 말이야. 그 결과 더욱더 심각한 부상을 초래하겠죠. 그리고 비싼 소들의 대체가 되고요. 뭐보다? 야생에서 흔한 것보다. 그럼 어린 소들을 저끼리 노인소 그 뭐야, 나이가 든 소 사이에 키우도록 허락하면 뭐야, 야들이 몸싸움을 한댔잖아. 그래서 다쳐서 죽을 수도 있겠잖아. 그러면 어른 소가 있으면 이거를 뭐야, 예방할 수 있는 거지. 적어도 몸싸움만으로는 뭐야, 자, 우위 싸움을 하지 않는다. 이거 아니니. 예? 그럼 몸싸움으로만 하는 거 아니다. 야가 들어가야 돼. 몸싸움으로만 하는 건 아니다. 그래서 이게 들어가 보면요. 자, prevail in 이랬는데 우세한 거. 육체적 전투에서 누구와의 장난스러운 친구. 야, 친구가 아니고 지금 어른 소하고 있을 때 배우는 거다. One how to group together. 어떻게 무리 짓는지. 어디에서가 아니고 not 다 지울게 이거 그냥. Not in feed pen 했습니다. 사육우리가 아니고 목초지에서. 이것도 아니고. 장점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뭐함으로써 밀치기를 참여하면 아니지. 어른 소가 있을 때는 이렇게 어린애만 있을 때도 요거 했잖아요. 어린애들만. 자, 지배력 싸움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뭐를 보여줌으로써. 뭐가 아니로 싸움이 아니고. 그렇죠. 사실 이 문제가 제 생각에는 진짜 아주 좋은 문제로 생각은 안 되는데 이게 들어갈 답을 어른소 가지고 추론을 하면 쉬웠는데 그게 아니고요. 어른소가 없을 때 어린이의 소까지 있을 때는 어떻게 한대? 싸움으로 한대. 치고받고 물리적인 싸움, 물리적.
그러면 어른 소가 있을 때는 그걸 안 한다는 거 아니니? 어른 소가 있을 때는 뭐다? 싸움이 아니고 그냥 보여주기. 그래서 이 문제는 제가 볼 때는 야가 만약에 not battle이 없었다면 풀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설령 이 문제를 못 풀었다 하더라도 너무나 자기 자신의 능력에 대해서 의심하거나 그러지는 마십시오. 괜찮아요. 자, 이 문제 이게 딱 정확하게 이렇게 탁 풀어내는 게 없어서 그렇습니다. 됐습니까? 다음 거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11번 문제 가겠습니다. 11번. 자, 의미는 바탕으로 합니다. 뭐를? 상징을 바탕으로 합니다. 어떤 상징적인 해석을 바탕으로 하네. 다른 사람의 의사소통이 있어서. 자, 의미는 상징적 해석이다네. 왜냐하면 우리는 cannot be inside someone else's head. 누군가의 머릿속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뭐하기 위해서? 그 또는 그녀의 의도된 의미를 이야기해서 우리는 의존한다. 뭐에? 우리의 자, 상징에 대한 해석에 의존한대. 그러니까 실제로 상징에 대한 해석이 이게 중요하지. 그지? 예? 그지? 다른 의사소통의 해석의 상징이다. 이거야. 자, 그러니까 서로 의사소통하려면 이게 서로 뭐야? 이 상징에 대한 해석이 같아야지 의사소통할 수 있는 해석. 자, 예를 들면 말이나 제스처나 또 다른 행동 that can stand for someone else. 누군가 뭔가 다른 것을 나타낼 수 있는. 자, 그 다음에 그 어떤 사람 말합니다. 배고프라고. 나는 그것을 이해했다. 비록 we do not experience his or her hunger directly. 그 또는 그녀의 배고픔을 직접 경험하지 않더라도 우리는 그러한 문장을 모아 우리의 경험과 동일시. 아하, 서로 이해는 뭐야? 아하, 이해, 해석. 응? 저 사람의 의도를, 의미를 해석하는 거, 이해하는 거야. 자, 우리의 다른 사람의 의사 전달에 대한 반응은 바탕으로 한다. 우리의 경험을 바탕한데. 자, 인과관계, 이 원인이야. 경험을 바탕으로 하니까 결과도 뭐야? 경험으로 바탕으로 하죠. 근데 경험을 바탕으로 하는데 의사소통에 어려움이 있다는 건 뭐야? 경험이 뭐야? 뭔가 마찰이 있다는 거야. 그치? 그럼 여기 들어가면 경험이 뭔가 마찰이 있다는 거야. 경험이. 경험이 근데 뭔데? 경험은 자, 상징적 해석의 기준이래. 이 상징적 해석의 기준이 돼요. 그래서 이걸 찾아보는 거야. 자, 찾아볼게요. 1번 집중이나 적극적인 청취 부족 아니죠? 강력한 투쟁 뭐에 대한 누가 나 선두권을 잡을 건가에 대한 우선권을 잡을 건가에 대한. 다음 3번 서로 다른 해석 똑같은 상징적인 말이나 이렇게 있네. 왜? 상징이 해석이 다르니까 뭐야? 경험이 다르니까 해석이 다른 거잖아. 그죠? 따라서 답은 3번이 됩니다. 알겠어요?
자, 우리의 배고픔은 아마도 당신의 배고픔만큼 즉각적일 거다. 방의 온도는 아마도 나에게 차갑지는 않을 거다. 나의 <clears throat> 실험적인 배경이나 아니면 느린 인지적인 과정이 아마 의미할 거다. 나로 하여금 더 오래 걸린다. 어디에 도달하는데 유사한 문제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당신에게는 명백함. 그럼 이건 뭐야? 경험의 차이가 다 다르. 춥네? 나는 추위를 느끼 나는 거 별로 안 추운데 이렇게 되는 거야. 되겠니? 그래서 어떤 상징적인 말이나 제스처의 이해, 이해가 돼야지만 의사소통이 되니까 여기는 어려움이잖아. 여기 이해가 안 되니까 다르니까 의사소통이 안 돼서 어려움을 겪는 거지. 그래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자, 12번입니다. 12번은요. 그것의 의미는 that절이다. 만약에 두 개의 절반이 비슷해 보인다면 그러면 두 개의 절반이 이렇게 나중에 나올 거야. 요게 거의 비슷해 보인대. 이렇게. 오케이. 이 눈에 결과적으로 비슷해 보인다. 응? 여기 비슷해 보인 거의 의미를 찾아 중에 비슷하다. 요거 딱 찾을 거야. 갑니다. 중력의 힘인데요. 뭐를 지배하는, 세상을 지배하는 중력의 힘이 우리를 살게 합니다. Anisotropic space, <clears throat> 비등방성의 공간에 살고 한다. 근데 비등방성의 공간, 아, 이거 어려워. 그래서 다시 설명합니다. 즉 공간인데 어떤 공간이냐면 역학이 달라진다. 방향에 따라서. 그러니까 역학이 예를 들어 똑같은 힘을 주고 있는 것 같은데 요쪽 방향이냐 이쪽 방향에 따라서 이게 뭔가 달리 보이는 거야. 예를 들면 자, <clears throat> 내가 오른쪽 잡인데 예를 들어 왠지 오른쪽 점이 요로 당길 때는 9의 힘이 필요할 것 같고요. 요로 당길 때는, 왼쪽으로 당길 때는 원지 12의 힘이 필요할 것 같아요. 요런 느낌을 요런 것을 말하죠. 자, to rise upward, 요게 부연 설명이 나옵니다. 왜냐면 <clears throat> 비등방성의란 말이 일반적인 말이 아니거든요. 전문적인 말이거든요. 저도 몰라요. 그래서 그 이런 말이 나왔을 때는 일부러 어휘를 어렵게 해서 아이들의 하여금 당황하게 만드는 거야, 얘들아. 당황하게 만들어서 일단은 아, 어렵지, 못 풀겠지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는 거야. 당황할 필요가 없어. 이런 글이 나왔다고 해서 어렵지만 그 뒤에 반드시 설명을 안 주면 굉장한 비난을 얻기 때문에 반드시 주게 되어 있습니다. 확신을 가지세요. 그래서 위로 올라간다는 것의 의미는 저항을 극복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항상 승리입니다.
자, 내려오는 거나 떨어지는 것은 자, 굴복하는 거다. 땡김에, 아래로부터의 땡김에. 그렇지? 봐봐. 일단은 여기 서 있는 거라는 건 있잖아. 우리가 사실은 아무 힘을 안 주는 것처럼 보이잖아. 그냥 서 있으니까. 근데 알고 보면 땡기는, 우리가 보기에 느끼기에는 제로인데 땡기는 힘에 중력에 버티고 있으니까 사실은 요만큼의 힘을 주고 있다는 거거든. 예? 그지? 자, therefore 따라서 <clears throat> 자, 그 아래로 당기는 거는 수동적인 순응으로 경험이 됩니다. 자, 그것은 따릅니다. 이러한 자, 고르지 못한 공간에 고르지 못한, 즉 여기에서는 이제 불균형이라고 하면 되겠죠. 공간의 불균형으로부터 that절 이하를 따른다. 서로 다른 위치는 역학적으로 똑같이 한다. 그러니까 이게 위에 있느냐 아래에 있느냐에 따라서 역학적인 위치가 힘이 다르다는 거지. 여기서 물리학의 법칙이 우리를 도와주는데 물리학의 법칙이 that절 이하를 지적한대. 자, 뭐로부터? 중심으로부터, 중력의 중심으로부터 멀어지는 것은 일을 필요하기 때문에 잠재적인 에너지는 어디에서? 물체에서 잠재적인 에너지는, 자, 높은 곳에 잠재적인 에너지는 더 큽니다. 낮은 곳에 있는 것보다. 그렇지? 물체 위에가 위치 에너지가 더 크지. 요 위에 있는 게 낮은 것보다. 자, 시각적으로 특정한 모양이나 크기나 모양이나 색깔의 형태는 자, 더 많은 물건, 무게를 나르는 것처럼 보이는데 언제? 위에 놓여 있어. 그러니까 똑같은 라면 상자가 요게 있느냐, 요게 있느냐, 요게 있느냐, 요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야. 야가 더 무거워 보인대. 야가 더 무거워 보인대. 위에 있으면. 응? 그래서 자, 만약에 전시를 한다면 어떻게 해야 돼? 이 무게 더 보이니까 야가 요 크기라면 요 정도를 놔야지 야보다는 가볍게 보이거나 비슷하게 보일 거야. 얘가. 요렇게 놔야 돼. 안정감이 있게 보이는 거야. 그런데 만약에 이게 크기를 똑같이 이렇게 주잖아요. 똑같이 크기를. 그러면 우리 눈에는 똑같아 보이는데 실제로는 제가 이렇게 똑같이 그렸지만 실제로 위에 더 크게 보이는데 이렇게 실제로는 이렇게 불안정하잖아요. 넘어질 것 같이 전시 물품이 됐을 때. 자, 이런 말입니다. 따라서 수직적 방향의 균형은 얻어줄 수 없다. 똑같은 물건을 놨을 때 서로 다른 높이에. 그래. 자, 더 높이 우리는 높은 곳에 더 가벼운 걸 놔야 된다. 자, 실험의 증명은 이와 이 크기와 관련된 실험의 증명은 언급되어졌다. 이 사람에 의해서. 만약에 사람이 요청을 받는다면 dissect하면 딱 절반으로 자르는 거야. 자르는 거야. 절반.
자, 뭐를 perpendicular 하면 수직에, perpendicular 수직의 선으로 뭐야? 그것을 측정하지 않고 그냥 반으로 잘라. 그러니까 아무 측정하고 그렇게 반으로 잘라. 그럼 대부분 반드시 자, 그 mark twice 그 표시를 딱 반 자르는 표시를 생각보다 이게 생각보다 어떻게 두드러지게 반드시 이 표시를 높게, 그러니까 반 잘랐는데 여기 표시한 거야 반이라고 이렇게, 응? 이렇게 표시한대 대부분 사람들이. 만약에 그 선이 실제로 반이라면 그러면 대부분 사람들이 봐봐, 위에 거를 더 길게 느끼니까 진짜로 반을 잘랐다 하면 여기잖아. 예? 여기 50cm, 50cm 제가 진짜 반을 잘랐대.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느낀다고? 위에 거를 더 길다고 느끼니까 실제 50cm를 뭐처럼 느껴져야 돼요? 70cm처럼 느껴진단 말이야. 그치? 그런데 요 문장에서는 뭐랬는데 요 문장에서는 만약에 똑같이 보려면 그러면 이 논리에 따르면 똑같이 보려면 야가 짧아야 되고 요 밑에가 길어야 되는 거야. 되니? 그래서 똑같이 보려면 어떻게 위에 게 짧아야 된다가 말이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이 3번이야. 이 문제는 굉장히 논리적인 문제죠. 그래서 논리적인 문제니까 근데 이것만 이해하면 돼. 위에 게 더 무거워 보이고 위에 게 더 길어 보인다. 그러니까 똑같이 요게 10cm, 10cm면 위에 거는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 한 15cm로 인식한다. 그러면 위에 거하고 아래 거하고 똑같이 느껴지게 하려면 야는 예를 들어 8cm, 야는 10cm로 하면 길이가 비슷해 보이구나 이렇게 인지를 한다. 그죠? 자, 수고하셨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똥.